연근 건두부 청경채 불어주고 광복절 특집 먹방 유튜버가 가끔씩 업로드일에 빵꾸가 나는 이유. 오늘은 마라샹궈 먹방입니다. 여러 가지를 집어서 첫입 들어갑니다. 삼켜줍니다. 아, 턱주가리에만 자꾸 눈이 꽂히는데요. 연근을 집어들고 다음. 아, 맵죠. 그치만 방법이 없으니까 다음 입. 네, 잠시 멈칫했던 푸디앨리 옅은 미소를 띠며 구독자분들을 안심시킵니다. 또 멈칫. 아, 지금 푸디엘리가 집은 저 두 개가 국물에 졸여져서 제일 매울 것 같은데요. 과연? 아, 푸디앨리 고장이 나버립니다. 이게 기획 단계에서 매운 음식 먹방이 전혀 아니었는데 요즘 메타인지가 나가버린 맵찔이 푸디엘리가 뜬금포로 핵폭탄 맛으로 주문을 한 거거든요. 업보를 청산... 야, 어쩔라고 이거. 아이 컨택. 그리고 곧바로 젓가락 옮겨서 되치기. 기술이 두 개나 들어갔죠. 아, 넓적당면을 위한 빌드였습니다. 불어주고. 네, 우리의 푸디엘리가 먹방 유튜버 일 년 만에 최고 위기를 맞이합니다. 멘탈이 시원하게 터 엘리베이터 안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간 것처럼 스물을 떡거리며 물티슈로 입. 그렇죠. 드디어 가 등장합니다.
娃哈哈听红茶。
뚜껑을 썸녀가 생기길 기도하며 신중하, 신중하게 따주는데요. 과연? 네, 전국민이 핵폭탄 맛이 수류탄 맛 정도로 바뀌길 두 손 모아 기도. 이어서 떡사리를 집어듭니다. 푸디앨리 뭐 거의 떡보의 하루거든요. 위로가 될 수 있을지. 연근 건두부 청경채 불어주고 다시 한번 불을 뿜어줍니다. 돼지도 담당해주는 푸디앨리. 이어서 젓가락을 옮겨보지만 지금 본인이 뭘 주워먹고 있는지도 모르고 입에 넣고 있을 거거든요. 넓적당면이 눈 질끈 감아주고 불어줍니다. 다음 입. 모기모기 목이버섯.
아, 결계입니다. 메추리알을 쉽게 받죠. 완만한 새우를 뒤집어 놓고 코찔찔이라는 오명을 벗어버립니다. 그동땡. 한 두 시간가량을 스코빌 지수를 낮추기 위해 노력을 해보았던 푸디앨리. 다음 입. 잊지 않고 새우까지. 네, 느슨해진 틈을 타 메추리알 공략에 성공합니다. 과연? 아, 너무 맵 감점 요인이거든요. 메추리알의 화려한 무빙, 하지만 수비벽을 무너뜨립니다. 아, 넓적당면입니다. 피티에스디가 오는 푸디앨리 극복할 수 있을지. 야, 강자를 상대로 잘 대처해냈습니다. 근데 뚱뚱한 또다시 코를 한번 풀어주고, 아, 눈으로 가져... 눈이 매울... 아, 푸디앨리 눈꺼풀에도 살이 쪄서 방어에 성공. 경기 후반이 돼서야 단무지가 등장합니다. 손가락 모양 조심하고 입냄새 체크. 두 시간 만에 들어갑니다. 아, 매워합니다. 푸디엘리가 좋아하는 음식 먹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들 하셔서 마라샹궈를 골랐는데 이게 무슨 상황인가. 자기 팔자를 스스로 꽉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지켜보는 건 괴롭습니다. 이건 왜 이제 등장하는 건가요? 공깃밥 한 그릇이 아, 등장해줍니다. 네, 앞접시 들어서 밥을 통째로 얹어주고 진정해.
집중해야 돼.
네, 집중해야 됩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너무 심해요. 네. 네. 저 콧물이 계속 나와요. 저 코피 나는 줄 알았어요. 좀 더 먹, 먹어볼게요. 아, 이거 어떡하지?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형. 최대한 빨리 먹어볼게요, 형. 팬티가 다 젖었어요, 형.
음, 표정만 비장한 상태로 공깃밥을 들어 보입니다. 한 젓가락 올려주고 두 번째 젓가락까지 한 번에 먹을 수 있... 그렇죠. 다음 입. 아, 스코빌 지수 내려가나요? 높이 들어주... 불어주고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다는 교훈. 보는 제가 다 속이 쓰리거든요. 가스불이라도 켜고 나온 것처럼 급하게 다음 입. 잠깐 편안한 밤 좀 보내고 계셔보세요.